오늘은 가장 암울하지만 흥미로운 주제, 즉 도시뿐만 아니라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를 파괴할 수 있는 자연재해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것은 재난 영화의 시나리오가 아니라 과학자들이 인지하고 있는 현실적인 위협입니다. 댓글로 이 영상을 어디에서 시청하고 계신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자들의 지리적 분포를 아는 것은 항상 흥미롭습니다. 시간을 내어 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평온하고 안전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제 가장 놀라운 사실들로 넘어가겠습니다. 우선 지구 전체의 기후를 바꿀 만큼 강력했던 화산 폭발을 상상해 보세요. 실제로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약 7만 4천 년 전 인도네시아의 토바 화산이 2800세제곱킬로미터의 마그마를 분출하며 대폭발을 일으켰습니다. 비교하자면 이는 폼페이를 파괴한 베수비오 화산 폭발보다 수천 배나 큰 규모입니다. 대기 중으로 엄청난 양의 화산재와 황이 방출되어 지구 온도가 몇 도 떨어졌고 짙은 구름 때문에 햇빛이 거의 통과하지 못했습니다. 유전학적 데이터에 따르면 당시 인류의 수는 수만 명까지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진화의 일종의 병목 현상이었습니다. 과학자들은 이 폭발이 인구를 얼마나 감소시켰는지에 대해 여전히 논쟁하고 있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그 영향이 전 지구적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생각하면 화산 활동의 힘이 우리 종에게 얼마나 현실적인 위협인지 명확해집니다. 댓글로 알려주세요. 토바 재앙에 대해 이전에 알고 계셨나요? 또한 이 영상을 좋아해 주시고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참여에 감사드립니다.
두 번째 사실, 지구 자체가 파열될 수 있다고 상상할 수 있을까요? 어떤 의미에서는 그렇습니다. 동아프리카 지구대는 대륙을 점차 늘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끔찍한 위협은 한 지각판이 다른 판 아래로 들어가는 섭입대, 즉 침강대에 숨어 있습니다. 북미 해안의 캐스케이디아 섭입대가 그 예입니다. 이곳에서는 엄청난 압력이 축적되고 있으며 이 압력이 풀리면 규모 9 이상의 대지진이 발생하고 수십 미터 높이의 쓰나미가 뒤따를 것입니다. 과학자들의 계산에 따르면 이러한 사건은 300에서 600년마다 발생하며 마지막은 1700년에 있었습니다. 이는 다음 사건이 우리 생애 안에 일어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만약 발생한다면 미국과 캐나다 서부 전체가 피해를 입을 것이며 쓰나미는 일본까지 도달할 것입니다. 이 지역 주민들 중 다수는 위험을 인지하고 있지만 그 실제 규모를 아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그러한 위협을 알면서도 바닷가에 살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세 번째 사실. 1900 타이가 시베리아 타이가 상공에서는 히로시마에 투하된 원자폭탄의 약 1000배에 달하는 약 15메가톤의 TNT 폭발력이 발생했습니다. 이 사건은 퉁구스카 운석으로 역사에 기록되었습니다. 이 운석은 2000제곱킬로미터 이상의 숲을 초토화시키고 약 8천만 그루의 나무를 쓰러뜨렸습니다. 다행히 낙하 지점은 거의 인적이 없는 곳이었기에 그렇지 않았다면 수십만 명의 희생자가 발생했을 것입니다. 과학자들은 직경 약 50m의 소행성이었는지 아니면 혜성의 핵이었는지 여전히 논쟁 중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만약 도시 위로 떨어졌다면 그 결과는 재앙적이었을 것입니다. 오늘날 천문학자들은 수만 개의 지구 근접 물체를 추적하고 있으며 매년 새로운 물체가 기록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위험한 방문자가 내일 오지 않을 것이라는 완전한 확신은 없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우주에서 온 우연한 돌멩이 하나가 역사의 흐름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인류가 신뢰할 수 있는 행성 방어 시스템을 구축할 시간을 벌 수 있다고 믿으십니까? 댓글로 알려주세요. 네 번째 사실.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의 필수적인 태양은 치명적인 위협의 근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 1859년 지구 자기장에 충격을 준 거대한 플라즈마 방출인 캐링턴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당시 전신선이 손상되고 많은 장비에 불이 붙었으며 로마와 쿠바에서도 오로라가 관측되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비슷한 사건이 발생한다면 위성통신이 두절되고 전력 시스템이 붕괴하며 항공 및 항해 시스템이 마비될 것입니다. 나사는 이러한 태양 슈퍼폭풍으로 인한 피해액이 수조 달러에 달할 것이며 복구에 수년이 걸릴 것으로 추정합니다. 역사적으로 덜 강력했지만 파괴적인 태양 활동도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1989년에는 캐나다 퀘벡 전체가 9시간 동안 정전되었습니다. 과학자들은 이러한 사건이 다시 발생할지 여부가 아니라 언제 발생할지가 문제라고 확신합니다. 현대사회는 전기 없이 몇 주를 버틸 수 있을까요? 이러한 도전에 우리는 준비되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다섯 번째 사실, 오해. 킬러 웨이브는 선원들의 전설 속에만 존재한다. 진실. 킬러 웨이브 또는 로그 웨이브는 실제로 존재하며 지난 수십 년간 위성과 선박에 의해 여러 차례 기록되었습니다. 이 거대한 파도는 갑자기 바다 한가운데서 나타나며 높이가 9층 건물에 맞먹는 25m를 넘기도 합니다. 가장 무서운 점은 이러한 파도가 지진이나 허리케인과 관련 없이 일본 파도가 복잡하게 겹쳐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1995년 북해의 석유 플랫폼 드라우프너에서 높이 약 26m의 최초로 신뢰할 만한 킬러 웨이브가 기록되었습니다. 이 파도를 만난 선박들은 마치 빙산과 충돌한 듯한 파괴를 묘사했습니다. 오늘날 과학자들은 레이더와 모델을 이용해 이러한 파도를 예측하려 하지만 완벽하게 예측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이 현상에 대해 이전에도 들어보셨나요? 아니면 그냥 지어낸 이야기라고 생각했나요?
여섯 번째 사실. 지구상에서 기록된 가장 높은 온도는 1913년 미국 데스밸리에서 기록된 섭씨 56.7도, 화씨 134도입니다. 그러나 온도계 기록보다 훨씬 더 위험한 것은 열돔 현상입니다. 이는 뜨거운 공기가 특정 지역 상공에 갇혀 몇 주 동안 해산되지 않는 대기 현상입니다. 2003년 유럽에서는 이러한 폭염으로 7만 명 이상이 사망했으며 2021년 여름에는 캐나다와 미국 상공의 열돔으로 인해 리튼 마을의 기온이 섭씨 49.6도까지 치솟아 캐나다 역대 최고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러한 폭염 속에서는 그늘과 물 없이 사람은 단 몇 시간 만에 사망할 수 있습니다. 몸이 냉각 기능을 멈추고 열사병이 예기치 않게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기후학자들은 지구온난화로 인해 이러한 극한 폭염이 더욱 빈번하고 강렬해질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만약 이러한 더위가 내일 닥친다면 우리 도시들이 준비가 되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일곱 번째 사실. 일본어에는 쓰나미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는 말 그대로 항구의 큰 파도를 의미합니다. 이 단어는 오래전부터 국제적인 용어가 되었지만 일본인들에게 이것이 단순한 단어를 넘어 문화 코드의 일부라는 사실은 거의 없습니다. 쓰나미에 대한 최초의 선한 기록은 15세기로 거슬러 올라가며 민담은 물의 급격한 후퇴를 감지하고 마을 사람들을 산으로 대피시키는 데 성공한 어부들의 이야기를 전합니다. 수만 명의 생명을 앗아간 2011년의 대지진 이후 일본 문화에는 새로운 상징이 자리 잡았습니다. 바로 쓰나미석, 쓰나미 스톤즈입니다. 이들은 이 표식 아래로는 짓지 마시오 라는 경고 문구가 새겨진 고대의 바위들입니다. 수백 년 전 자신들의 재난을 경험했던 조상들이 세운 것으로 사람들이 이 경고를 따른 곳에서는 사망자 수가 더 적었습니다. 기념비가 된 이 말들은 문화 또한 방어 시스템이 될 수 있음을 상기시켜줍니다. 이러한 이야기를 알고 있다면 바다 바로 옆에 살겠습니까? 여덟 번째 사실은 중세시대의 가장 끔찍한 자연재해로 여겨졌던 것이 1815년 탐보라 화산 폭발이었다는 것입니다. 그 위력은 엄청나서 1816년 전체가 여름이 없는 해로 역사에 기록되었습니다. 북미와 유럽에서는 6월에도 눈이 내렸고 추위와 비 때문에 농작물이 망가졌습니다. 곡물 가격은 수배로 뛰었고 기아 폭동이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문화적 결과도 있었습니다. 바로 그 춥고 달 없는 밤, 제네바 호숫가 별장에서 메리 셸리가 소설 프랑켄슈타인의 줄거리를 구상했고 바이런은 그의 어두운 시를 썼습니다. 오늘날 역사가들은 탐보라를 지난 수천 년간 가장 강력한 분화로 여기며 그 파괴 규모는 토바를 능가했지만 인류에 미친 치명적인 영향은 적었다고 봅니다. 하나의 분화가 기후와 문학 모두를 바꿀 수 있다는 점을 생각해 보세요. 재난이 예술을 낳는 것이 우연일까요? 아니면 필연일까요?
아홉 번째 사실, 믿기 어렵겠지만 평범한 물이 가장 위험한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허리케인과 홍수 이후 희생자 대부분은 재난 자체보다는 오염된 물로 인해 사망합니다. 이 물에는 하수, 석유, 화학물질, 동물 사체가 섞여 있습니다. 이러한 재난 이후 콜레라, 이질, 티푸스 발병이 반복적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방글라데시와 아이티에서는 홍수가 빠진 후에도 수천 명이 사망했습니다. 의료진은 이를 재난의 두 번째 물결이라고 부릅니다. 자연재해의 충격으로부터는 피난처를 찾아 숨을 수 있지만 질병에 대해서는 깨끗한 물과 신속한 의료 지원만이 유일한 대책입니다. 국제기구는 심지어 재난지역에 가장 먼저 식량이 아닌 이동식 정수시설을 보내야 한다는 규칙을 도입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깨끗한 물 한 잔이 금보다 더 가치 있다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주변의 물이 갑자기 독이 된다면 일주일 동안 생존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열 번째 사실, 전설처럼 느껴질 정도로 특이한 현상들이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화염 폭풍입니다. 이는 산불이나 폭발이 자체적인 날씨를 만들어내는 현상으로 공기가 격렬하게 데워져 상승하면서 산소를 끌어들이고 불길을 증폭시킵니다. 때로는 이러한 소용돌이가 높이 1km에 달하는 실제 화염 토네이도로 변하기도 합니다. 1945년 드레스덴에서는 폭격 당시 화염 폭풍 효과로 인해 도시 전체가 불길에 휩싸였습니다. 아주 최근인 2018년에는 캘리포니아에서 비슷한 현상이 관측되었습니다. 화염 소용돌이가 1톤이 넘는 트럭을 들어올렸습니다. 과학자들은 지구 온도 상승과 함께 특히 건조한 지역에서 이러한 현상이 더욱 빈번해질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불의 용이라 불리는 이 현상의 영상을 보면 자연 자체가 가장 끔찍한 특수 효과를 능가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10가지 사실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채널 구독, 좋아요, 댓글로 응원해주시면 프로젝트 발전에 도움이 되며 여러분을 위해 더욱 희귀한 이야기를 찾는 데 힘이 됩니다.